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급등주만 공략을 하죠. 하루 목표 수익을 10%에서 20% 이상 대박 수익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당일 큰 뉴스가 나오거나 각종 테마주, 이러한 테마주들 중에 이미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을 쫓아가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이 나게 되죠. 만약 본인이 전업 투자자이고 매일 호가창을 볼 수 있고 급등주에 대한 공략 방법이 있으면서 이러한 전략대로 했는데 한 달 평균치를 내보니까 매월 안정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그러한 실력이 있다면 이런 매매만 하는 것도 정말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가 호가창도 볼 수도 없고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급등주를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러한 매매를 한다면 당연히 손실이 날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검증이 되지 않은 전문가나 혹은 경제방송국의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을 매수를 한다. 여기서 검증이 되지 않은 전문가라는 것은 일반 주식 유튜버거나 실전 투자 경험이 없는 증권사 출신의 전문가가 되겠죠. 그리고 경제방송국에 출연을 하는 전문가들은 시장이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거나 아침 8시부터 오후 3시 반 이후까지 매 시간마다 전문가 두 명씩 두 명씩 나와서 종목 추천을 하죠. 본인이 추천한 종목이 상승을 하고 있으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러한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본인이 추천한 종목이 하락을 하고 있으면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러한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보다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유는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 투자를 안 하려고 하고, 전문가들은 회원들이 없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수익을 낼 수 없는 구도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항상 긍정적으로 보는 겁니다. 물론 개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시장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지만 정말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일개 전문가 한 명이 시장이 괜찮다, 이 종목은 상승을 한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도 모든 투자의 책임은 개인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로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책임을 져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계좌는 깡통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제방송국의 전문가들이 종목 추천을 하고 다음번 방송에서 출연을 해서 항상 상승한 종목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경제방송국에서 추천하는 전문가들은 대부분이 본인 회원방에서 물려있는 종목들을 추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세 번째, 개인 투자자들은 공부를 하지 않는다. 보통 뉴스에서 주가가 2,000에서 3,000까지 상승을 했다. 삼성전자가 5만원에서 8만원까지 상승을 했다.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면 나도 주식 한번 해볼까? 이러한 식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미 주가가 꼭지까지 올라왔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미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있는 종목 토론방, 단톡방, 밴드, 이러한 손실이 났는 사람들의 모임에서 이상한 정보를 또 주고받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차트에 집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차트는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지만 기본 차트에만 충실하게 대응을 하셔도 더 이상의 차트는 큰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기법 혹은 검증이 되지 않은 검색기, 이러한 컨텐츠를 유튜브에 올리는 사람들이 많죠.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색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주식 투자를 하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 나는 기법에서 확률을 높여 나가야 되는 것이지, 수십 수백 개가 넘는 각종 검색기와 각종 기법을 아무 생각 없이 모으기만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죠. 그리고 공부를 하더라도 공부를 하는 시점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내 계좌의 원금이 30%에서 50% 이상 손실이 났을 때 그때야 비로소 주식 투자에 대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종목을 매수하고 손실이 나서 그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매수해야 되는 종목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회사의 재무구조나 실적 상태가 어떤지, 앞으로 실적 전망은 어떤지 충분히 공부를 한 이후에 목표가와 손절가, 이러한 부분을 미리 설정을 해놓고 얼마 정도의 가격에 매수를 했을 때 가장 적절한지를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기본 상식이죠. 그냥 일반적인 전문가가 이 종목은 좋다, 이 종목은 상승을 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수를 해버리면 그게 수익이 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마트에 가서 수박을 하나 사더라도 이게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눈으로 직접 보고 두드려도 보고 같은 가격이면은 좀 더 큰 거를 사려고 노력을 하는데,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아무런 생각 없이 매수를 한다. 그런데도 수익을 바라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전문가를 선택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 전문가가 추천한 종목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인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분들이 있고, 그냥 시장에 나온 뉴스만 토대로 혹은 정치인들이 관련됐다는 이유로 종목을 매수를 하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수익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좋은 종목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안 좋은 종목들을 먼저 제외를 시켜라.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좋은 종목만 남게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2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다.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이 많죠. 그 중에서 현재 실적이 좋고 앞으로도 성장이 가능하고 재무제표도 좋으면서 거래량과 수급, 어떤 기업에 납품을 하는지 이러한 부분을 한 번 더 점검을 하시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은 거의 손실이 나는 것이 불가능하죠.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시장을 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식 투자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고 선물은 시장에 투자를 하는 거죠. 최소한 시장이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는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아닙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하락을 해버리면 종목도 하락할 수밖에 없고, 반대로 시장이 상승을 해버리면 안 좋은 종목들도 이유 없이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국내 코스피 200 선물이나 미국 나스닥 선물, 그리고 항생지수나 혹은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라도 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런 식의 시장을 보다 보면 매 시간 시간마다 나오는 경제지표, 정부에서 진행하는 사업성, 투자 방향, 여러 가지에 대한 핵심 지표들도 같이 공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나 항생지수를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일 가격이나 골드, 유로, 엔화 이러한 것들도 자연스럽게 공부를 할 수밖에는 없게 되고, 선물과 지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전문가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선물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 지수가 하락할 때는 어디까지 하락을 하는지, 지수가 상승을 할 때는 어디까지 상승을 하는지 이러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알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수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이런 부분에서 매도도 할 수가 있고, 이 부분에서 매도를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구간이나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올 때 이미 평단가를 낮추어 놨기 때문에 매수 평단가 이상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죠. 그리고 장기 투자만 하면 무조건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주식 초보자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재는 3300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고, 지금의 시장은 비정상적인 유동성 장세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이죠. 정상적인 시장으로 이미 돌아가려고 하고 있고, 한국은행에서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버블 붕괴가 가장 큰 우려가 되고 있죠. 최근 포스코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13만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34만원이죠. 포스코 역시 세계적인 철강기업입니다. 하지만 2010년 1월에 76만 5천원을 찍고 현재까지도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죠. 한국전력은 대한민국 전체에 전력을 공급하는 엄청난 기업입니다. 자산 가치로만 따진다면 삼성전자 다음으로 자산이 많은 회사죠. 2016년도에 63,700원을 찍고 15,500원까지 크게 하락을 했다가 전일 종가로 25,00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6년 동안 주구장창 하락만 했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장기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도 손절을 하죠. 이미 시장은 급하게 변화를 하고 있고 거기에 맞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비중 조절을 할 줄 모른다. 가장 중요하고 핵심입니다. 이거를 할 줄 모르면 주식 투자로 큰 수익도 낼 수도 없고 수익 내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매수한 종목 혹은 내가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수익률과 수익이 있습니다. 1,000만 원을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0%의 수익이 났다면 합산 금액은 2천만 원이 되고 실제 수익은 1,000만 원이 됩니다. 반면 1억 원을 투자를 했다면 20%의 수익만 나더라도 합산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 되고 실제 수익은 2천만 원이 되죠. 이 기본적인 상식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100%의 수익이 났는 종목보다 20%의 수익이 났는 종목이 실제 수익은 훨씬 더 크죠. 내가 어떤 종목에 1,000만 원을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1억을 투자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시점에 1억을 투자를 해야 될지 1,000만 원을 투자를 해야 될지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데이트레이딩이나 단타, 테마주에다가 1억 원을 투자를 하는 것보다 소액으로 안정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고, 삼성전자나 네이버, 카카오 이러한 종목들은 1억 원을 투자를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특정 테마주들이 빨리 상승을 하고 엄청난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크게 하락을 하고 실적과 상관없이 테마로만 상승을 했던 종목들은 상장 폐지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적이 좋고 우량한 종목인데 이런 식의 계속 상승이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거나 횡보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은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매도를 하죠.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종목이 안 좋아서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기관에서 이러한 박스권 구간에서 비중 20% 정도를 매집을 했습니다. 추가 비중 10%로 이런 식의 상승을 시켜버렸죠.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때 상승시킨 비중 10%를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차익 실현을 하게 되면 현금 10%가 만들어지겠죠. 이 현금 10%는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서 내가 매수하고 싶은 시점이 왔을 때 그때 또다시 추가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는 종목은 5종목 미만입니다. 그 중에서도 주식은 4종목, 나머지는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죠. 이렇게 해야만이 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5종목 이상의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있고 주식 비중이 100%가 들어가 있으면 이런 식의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겁니까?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현금 비중이 100%면 빚을 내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떻게 되죠? 또 어딘가에서 돈을 빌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해서 이 구간에서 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또다시 추가 하락을 해버리면 방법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중 조절이다. 특히나 지금처럼 주가가 사상 최고가에 근접해 있을 때는 철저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는 삼성전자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좋은 주식이라는 것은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한 적도 있고 이런 식의 하락을 한 적도 있고 또다시 반등이 나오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샀는데 이렇게 하락을 해버린다면 이게 내한테 좋은 주식일까요? 반대로 내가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를 매수를 했지만 현재 주가가 이만큼 올라와 있다면 삼성전자는 정말 좋은 주식이 되겠죠. 이게 바로 매수 타이밍입니다. 매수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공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실적이 안 좋아졌겠죠. 반대로 이러한 구간에서는 실적이 좋아졌거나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나왔겠죠. 반도체는 슈퍼 사이클이라는 구간이 나오면 반드시 공급 과잉 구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핸드폰, TV, 냉장고, 에어컨, 심지어 자동차는 한번 구매를 하면 일정 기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죠. 핸드폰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보통 통상적으로 2년에서 3년 이상은 사용을 하죠. TV와 냉장고는 평균적으로 5년에서 10년 이상 사용을 하고, 하지만 반도체 업체들은 계속해서 생산을 해야 됩니다. 최근 일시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전염병이 발생이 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돈을 쓸 데가 없기 때문에 가전제품과 자동차 구매가 많아졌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반도체는 공급 과잉 현상이 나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주가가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주가 하락 구간에서 적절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현재 코로나라는 이상한 시점 때문에 주가가 이상 급등을 했고 주식 초보자들은 이러한 시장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를 5년에서 10년 이상 하신 분들은 이러한 이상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대부분 아실 겁니다. 유동성 장세가 끝이 나버리면 지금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오히려 정상시장에 익숙해져 있던 전문가들은 수익 내는 것이 훨씬 더 쉬워지겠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주가가 상승을 하든 주가가 하락을 하든 언제든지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되고 하락장을 기회로 삼을 줄 아셔야 됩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너무나 활성화가 되면서 자칭 주식 전문가라고 나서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고수 반열에 오른 전문가들은 몇 명 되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을 반드시 참고를 하시고 추후 금리 인상이 되고 정상적인 시장이 다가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를 심각하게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